혹시 마음속이 늘 시끄럽고 뭔가 좀 혼란스럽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오늘은요, 바로 그 문제에 대한 아주 놀랍고 또 실용적인 고대의 지혜를 한번 들여다볼까 합니다. 살레카숫따라고 하는 경전인데요. 말 그대로 마음을 깨끗하게 닦아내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 질문. 우리는 어떻게 이 끊임없는 갈등과 혼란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사실 이건 무려 2500년 전에 마하쭌다라는 한 수행자가 붓다에게 던졌던 바로 그 질문이기도 합니다. 세상에 너무나 많은 서로 다른 이야기들이 있는데 대체 어떻게 해야 평온을 찾을 수 있냐는 거였죠.
네, 바로 마하쭌다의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그는 세상의 끝없는 논쟁과 주장들 때문에 마음이 너무 괴로웠어요. 꼭 오늘날 우리가 인터넷이나 뉴스 보면서 겪는 혼란과 비슷하지 않나요? 그래서 붓다에게 직접 찾아가서 물은 겁니다. 이 모든 걸 내려놓을 수 있는 아주 직접적인 길이 없냐고요.
아마 마하쭌다의 질문을 들으면 우리는 보통 이런 답을 생각할 거예요. 아, 깊은 명상에 들어서 세상의 모든 소림을 차단하고 완벽한 고요함을 찾으면 되겠구나 하고요.
그런데 붓다의 대답은 우리의 이런 예상을 완전히 뒤엎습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 평온함과 진짜로 마음을 닦는 일은 전혀 다른 차원의 이야기라고 선을 긋거든요. 붓다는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라고 말하기 전에 사람들이 흔히 하지만 아주 결정적으로 잘못 알고 있는 오해 하나를 먼저 바로 잡으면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먼저 붓다는 선정, 그러니까 좌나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게 뭐냐면 정말 깊은 명상에 들어서 세상 모든 게 사라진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강렬한 고요함과 희열의 상태를 말해요. 많은 사람들이 이걸 수행의 최종 목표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여기서 붓다가 정말 놀라운 말을 합니다. 이런 황홀한 상태, 그건 마음을 닦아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뭐라고 부르냐면 그냥 지금 여기서 즐겁게 머무는 상태일 뿐이라고요. 그러니까 뭐랄까 아주 훌륭한 휴식은 될 수 있지만 마음의 대청소, 그 본질적인 작업은 아니라는 거죠. 정말 핵심적인 지적이에요.
네, 바로 이 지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왼쪽에 있는 즐거운 머무름은 말 그대로 일시적인 평온, 약간은 수동적인 휴식 같은 상태예요. 하지만 오른쪽에 있는 닦아냄, 즉 살레카는 의식적으로 그리고 계속해서 노력하는 능동적인 정화 작업이라는 거죠. 둘은 완전히 다릅니다.
자, 그렇다면 닦아냄이 단순히 깊은 명상 상태에 머무는 게 아니라면 도대체 뭘까요? 이제 붓다는 아주 명확하고 구체적인 훈련 지침을 제시합니다. 그 훈련의 시작은 아주 단순하지만 강력한 다짐에서 출발해요. 세상 다른 사람들이 다 X라는 방식으로 행동하더라도 우리는 여기서만큼은 X를 하지 않겠다.
주변 상황에 휩쓸리는 게 아니라 나만의 올바른 기준을 딱 세우는 거죠.
그럼 구체적으로 뭘 닦아내야 할까요? 붓다는 여기서 무려 44가지나 되는 구체적인 목록을 제시합니다. 우리 삶의 거의 모든 영역을 다 포함하고 있어요.
자, 가장 기본이 되는 우리의 행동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남들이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고 남의 것을 탐내고 또 그릇된 행동을 하더라도 우리는 그러지 않겠다고, 우리는 해를 끼치지 않고 정직하며 청정하게 머물겠다고 다짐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아주 기본적인 윤리 같지만 사실 모든 변화의 시작점입니다.
다음은 우리의 말입니다. 남들이 아무렇지 않게 거짓말하고 이간질하고 거친 말을 쏟아내더라도 우리는 진실만을 말하고 사람들을 화합시키고 부드럽게 소통하기로 선택하는 거죠. 우리가 매일 하는 이 대화 자체가 수행의 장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수행은 모든 문제의 근원인 우리의 마음과 태도로 향합니다. 탐욕, 악귀, 분노, 오만처럼 내 안에 습관적으로 일어나는 해로운 마음들을 알아차리고 그걸 넘어서 겸손과 자애를 선택하는 거죠. 심지어 좋은 친구를 사귀는 것까지 이 의식적인 노력에 포함됩니다. 자, 이렇게 44가지나 되는 것들을 의식적으로 닦아내는 게 왜 그렇게 효과적인지 붓다는 아주 강력한 비유를 들어 설명합니다.
붓다는 이렇게 말해요. 해로운 습관, 그러니까 탐욕이나 분노 같은 걸 그대로 따르는 건 마치 울퉁불퉁하고 험한 길을 굳이 힘들게 걸어가는 것과 똑같다고요.
바로 이 닦아냄이라는 수행이 그 험한 길을 피해서 가는 평탄한 우회로인 셈입니다. 굳이 나쁜 길로 가서 고생할 필요 없이 의식적으로 좋은 길을 선택해서 가는 거죠. 이 길은 우리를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고 적극적으로 위로, 즉 명료함과 자유로 이끌어줍니다. 훨씬 더 직접적인 길인 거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나 자신을 닦아내는 개인적인 노력이 왜 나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 모든 사람에게까지 깊은 영향을 미치는지 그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붓다의 비유는 정말 직설적이고 명확해요. 내가 지금 진흙탕에 빠져 허우적대고 있으면서 어떻게 다른 사람을 진흙탕에서 꺼내줄 수 있겠냐는 거죠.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 수행의 궁극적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결국 내 마음을 닦는다는 건 결코 이기적인 행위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내가 먼저 단단한 땅 위에 바로 서야 비로소 다른 사람을 제대로 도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세상을 향한 가장 근본적이고 자비로운 행위의 시작점인 셈이죠.
자, 결국 이 고대의 지혜는요, 그냥 머리로만 이해하는 철학이 아닙니다. 우리 삶에 직접 적용하고 행동하라는 하나의 초대장 같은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바로 지금 내 삶에서 마주하고 있는 그 작은 거친 길은 뭘까요? 그리고 그걸 피해서 갈 수 있는 더 나은 평탄한 길은 어떤 모습일까요? 그 길을 선택하는 바로 그 순간이 여러분이 단단한 땅을 찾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